네, 반갑습니다. 앞에서 교수님, 두 분의 교수님께서 코메니우스에 관한 이야기와 또 루터에 대한 역사적 이야기를 너무 잘해주셔서 저도 그냥 들으면서 먼저 이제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 판오르토시아라고 범개혁론에 대한 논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수님 주신 자료를 좀 참고해서 오늘 이신칭의 역동성 회복을 위한 코메니우스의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주제로 에세이처럼 발표를 좀 하려고 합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신칭의 교리는 중세 교회의 암흑기를 뚫고 새로운 교회를 창출한 신학적 기본 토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든든하고 변함없는 종교개혁의 이론적 토대가 일종의 교리적 정체성에 머물러서 행함이 없는 오직 믿음, 또 혹은 소망이 없는 오직 믿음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믿음, 사랑, 소망은 교회 전통으로 보면 신앙의 정수, 에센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동안 믿음만이 강조가 되어서 이 세 가지가 함께 작동될 때 나타나는 신앙의 역동성을 상실하고 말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이 과거의 구원 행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신앙인은 이제 자기만을 사랑하던 자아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타자 중심의 삶으로 옮겨가는 현실적 역동성을 갖게 됩니다. 동시에 자신이 몸담고 있는 삶의 전 영역을 하나님의 나라로 개혁하며 확장시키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고 맞이하는 그 미래적 역동성도 갖습니다. 그래서 저는 믿음, 소망, 사랑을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시간성과 연결시켜 생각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오직 믿음이라는 과거에만 갇혀서 사랑의 현실과 소망의 미래를 동시에 상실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기독교 신앙이 이론적이고 추상적인 차원에만 머물러 화석화되면서 실천적 삶이 부재하는 현상을 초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신칭의 역동성이 사라질 수밖에 없었던 1차적인 원인은 루터와 로마 카톨릭 교회 사이에서 벌어진 논쟁의 결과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루터가 가톨릭의 공로주의에 대항하여 이신칭의를 주장하자 가톨릭 교회는 아퀴나스의 믿음, 소망, 사랑의 덕성론을 내세워 루터를 이제 다시 유인 이렇게 좀 회유하고 그런 의미에서 비판을 했습니다. 하지만 루터는 이와 같은 삼중적 덕성론 역시도 인간의 행위 내지는 공로로 인식해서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는 오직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다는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게 됩니다. 자, 그러자 이번에 가톨릭 교회는 루터의 이신칭의론은 수용하되 그 믿음은 반드시 사랑과 연결되어야 한다는 이른바 믿음과 사랑의 패러다임을 제시하게 됩니다. 그러나 루터는 그 패러다임마저도 칭의를 향한 인간의 노력이 개입되는 일종의 신인 협동설로 인식하여 거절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역사적으로 특수한 상황 속에서 루터는 이신칭의에서 믿음의 측면만을 더 강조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에는 사랑의 개념은 상대적으로 무시되고 소망의 개념은 아예 언급되지 않은 채 이신칭의는 그 역동성이 상실되는 계기를 마련하고 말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와 같은 문제의식으로부터 제2의 종교개혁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루터의 이신칭의 구원론을 정면으로 비판하는 바울에 관한 새 관점이라는 다소 급진적 주장이 대두되었습니다. 이 새 관점은 1960년대 이후에 샌더스, 스탕달, 던 등이 주도한 새로운 패러다임인데요. 조금 정리해보자면 유대교를 단순히 율법주의 종교로 이해하는 것을 극복하고 반유대주의에 근거한 이신칭의 교리에서 탈피하는 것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 역시도 하나님의 주도로 이루어졌고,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의 질서 유지를 위해 내려준 일종의 하나님의 선물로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샌더스가 주장한 율법의 사회적 기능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 율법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는데 그 은혜 속에서 계속해서 머물기 위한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이것을 언약적 율법주의 혹은 언약적 신율주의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앞에 언약은 하나님의 주도성과 신실함을 강조하고, 뒤에 이어지는 율법 내지는 신율은 그에 대한 인간의 응답을 뜻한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의 이신칭의 교리가 과연 어떤 의미인가? 유대교가 율법주의 종교가 아니라 역시 은혜의 종교라고 주장한다면 바울은 도대체 유대교나 율법의 어떤 측면에 대항하여 이의를 제기했다고 하는 것인가? 자, 이에 대해서는 그 후기에 나오는 스탕달과 던이 이신칭의 사회적 기능을 주장하게 됩니다. 즉 유대인과 이방인이 공존하는 이 바울교의 새로운 상황에서 그동안 유대인들끼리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할례나 그 음식법 준수 같은 그 율법 조항이 이제 이방인들이 하나님 백성 되고 교회 공동체 구성원이 되는데 방해 요소로 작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이신칭의를 통해 유대인과 이방인이 동등한 조건에서 하나님의 백성 되는 새로운 길을 열었다는 주장입니다. 새 관점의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새관점 학파의 주장은 여전히 신학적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성경을 기반으로 한 주장이 아니라 당시 유대 문헌을 기반으로 했다는 문제뿐만 아니라 유대교를 언약적 율법주의 내지는 언약적 신율주의라고 명칭하는 것에 내재되어 있는 것처럼 언약 백성의 지위를 보장하고 유지하는 것이 결국 율법 준수에 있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율법주의로 귀결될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새관점을 또 다른 차원에서 수용한 신학자가 최근에 영국의 톰 라이트입니다. 그는 이신칭의를 두 단계로 나눠 설명했는데요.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것이 첫 번째 단계이고, 예수님께서 재림하고 하나님 앞에 설 때 성령이 그 사람의 삶에 근거하여 최종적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선언하는 두 번째 단계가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결국 인간의 행위를 칭의론 내지는 구원론에 포함시킨 것으로, 이것은 이신칭의의 종교개혁 자체를 부정하고 오히려 잘못된 중세 가토릭의 구원론으로 회귀하는 것이라고 보수주의 진영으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새관점이 시대적으로 반유대주의 정서를 가라앉히고 교회 안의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을 종식시킴으로써 인간 사회 안에 존재하는 다른 모든 차원의 차별의 문제를 해결하는 성경적 실마리를 제공하겠다는 점에서는 긍정적 평가를 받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의 이신칭의 교리를 개인적 구원론의 차원에서 벗어나 사회적이고 공동체적인 차원으로 확대하여 이해한 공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계급적, 경제적, 정치적, 민족적 차별들을 구체적으로 해결하는 정치적 과제에는 무관심하거나 침묵하고 있다고 또 급진적인 진영으로부터도 비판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잃어버린 이신칭의 역동성을 회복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은 무엇인가? 루터와 로마 카톨릭 교회의 논쟁의 결과가 만들어낸 역사적 한계를 극복하고 동시에 최근에 대두되는 새관점의 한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길은 어디에 있는가? 저는 그 새로운 길을 요한 아모스 코메니우스의 사상에서 모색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코메니우스는 대교수학의 저자로서 세간의 교육학자로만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할레 대학 도서관에서 우연히 발견된 인간사에 관한 보편적 제언이라고 하는 그의 라틴어 저작이 독일어로 옮겨지면서 그는 단순히 교육 철학자가 아니라 개신교 최초의 실전 신학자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런 성경에 나타난 신학적 이론을 단순히 구원론이나 목회 기술론, 교회 목회 기술론에 한정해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세상 전체를 하나님의 나라로 개혁하는 실천적 기반으로 사용했습니다. 코메니우스는 구교와 신교 간에 벌어진 30년 종교전쟁을 온몸으로 경험하고 폐허가 돼버린 인간의 삶을 총체적으로 개혁하는 방안을 구상했는데 그 결과물의 중심에 범개혁론, 판오르토시아가 있습니다. 먼저 코메니우스는 형제연합교회의 영적 유산을 이어받은 마지막 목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그의 사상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 형제연합교회가 믿음, 소망, 사랑의 개념을 어떻게 실제로 사용했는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공동체의 구원신학을 성경적으로 제시한 최초의 인물은 루카스 폰 프라그라는 사람인데, 그는 믿음, 소망, 사랑을 성경이 말하는 기독교 신앙의 본질로 말했고 이해했고, 동시에 공동체가 지향해야 할 성경신학적 구원론의 근본 토대로 제시를 했습니다. 즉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통한 구원의 은혜에 대한 인간의 반응으로 믿음, 소망, 사랑을 말했던 것입니다. 오전에도 언급이 됐지만 이 공동체가 지향한 목회사의 특징이 본질적인 것, 봉사적인 것, 부수적인 것으로 나눠집니다. 본질적인 것은 믿음, 소망, 사랑이고요. 자, 이것이 성경 말씀, 설교를 통해, 천국 열쇠인 직무, 다스림을 통해, 그리고 성례, 세례와 성찬이라고 하는 이 봉사적인 것을 통해 그 본질이 성취된다고 봤습니다. 부수적이라고 하는 것은 개교회마다 다양하게 하는 목회 사역을 말합니다. 이 믿음, 소망을 다양하게 펼치는 겁니다. 이 봉사적인 세 가지 외에 그 외 것들을 액세서리로 부수적인 것으로 말합니다. 더욱 실제적인 것은 믿음과 관련해서는 사도신경을, 사랑과 관련해서는 십계명을, 그리고 소망과 관련해서는 주기도문을 성도들에게 요리문답으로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형제연합교회는 믿음, 소망, 사랑을 구원신학의 핵심으로 보았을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성도를 교육하는 실제적인 실천신학 이론으로 사용했습니다. 자, 이와 같은 형제연합교회의 영적 유산을 이어받은 코메니우스는 공동체 성도들에게 성경의 내용을 기본적으로 잘 깨우치도록 마누알릭이라는 성경 핸드북을 1623년에 시작합니다. 제가 연도를 강조한 거는 이때가 이제 종교전쟁 30년 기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의 머리말에서 먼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믿음, 소망, 사랑에 관한 것들이 엮여진 것이며 사람들에게는 믿도록 계시하고 행하도록 요구하며 기대하도록 약속할 것들의 모든 총체가 되어야 한다. 계속해서 인간은 창조주요 보존자이신 하나님을 먼저 믿어야 하며 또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행동, 즉 사랑해야 하고 현세와 영혼을 기대하고 소망해야 할 것에 대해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인간 품위 자체이며 왕관이며 장식품이고 또한 모든 종교의 총합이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코메니우스의 후기 작품에도 보면 믿음, 소망, 사랑에 관한 생각을 체계적으로 확대하여 해석합니다. 특별히 그의 사후에 발견된 인간사의 개선을 위한 보편적 제언에서 고린도서 1장 30절을 인용하여 지혜와 믿음을 연결시키고 의와 소망, 거룩과 사랑의 개념을 연결하게 됩니다. 이제 이 개념이 나중에 그리스도의 삼중직과 연관이 되고 학교, 종교, 그 다음에 국가 영역을 개혁하는 이제 이론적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수님도 말씀하셨는데 고린도서 13장 13절에 표현된 믿음, 소망, 사랑을 구원의 본질과 중심점의 근거로 내세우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서 63장 8절 9절을 근거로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으로 그를 섬기며 순종하며 또 소망 안에서 그를 계속해서 신뢰한다라고 했습니다. 코메니우스 작품 중에 Unum Necessarium이라는 꼭 필요한 한 가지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우리가 성경에서 배운 모든 것은 믿음, 소망, 사랑에 관한 것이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알도록 밝히시며 무엇인가를 행하도록 사랑하도록 맡기시고 그의 자비를 통해 무엇인가를 현세와 내세에 기대하고 소망하도록 약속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구원의 계시들, 믿음에 관한 겁니다. 또 계명의 계시들은 사랑에 관한 것이고 또 언약의 계시들은 소망과 연관된 것으로 보고 창세기부터 계시록 끝까지 그 총체적 성경 본문이 이 세 가지 삼중주와 어떻게 연결되고 해석되는가를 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회심의 출발점이요 인생 전체의 여정이라고까지 그는 말하게 됩니다. 유명한 대교 수학에서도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칠 때 그 목표를 믿음, 소망, 사랑에 둘 것을 강조합니다. 특별히 24장에서 성경에서 가르치는 모든 것은 믿음, 소망, 사랑에 관련되는 것이어야 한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이 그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나타내려고 선하게 생각했던 것이고 우리가 힘써야 하는 주된 목표들이기 때문이다. 즉 어떤 것들은 우리가 알도록 그가 드러내시며 다른 것들은 우리가 행하도록 책무로 부여하시며 다른 것들은 또 현세와 미래의 삶에서 좋은 것들을 기대하기를 뜻한다. 그러면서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한다면 처음부터 이론적이 아닌 실천적인 그리스도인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메니우스의 범개혁론 판오르토시아 1장에 보면 사물의 보편적 개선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주신 이 모든 만물을 부패한 상태에서 새롭게 개선할 것인가? 라고 스스로 질문을 제기하면서 여기에 필요한 것이 바로 보편 철학, 보편 정치, 보편 종교, 이것이 없이는 인간사의 참된 개선은 이룰 수 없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혁의 대상을 인간 삶의 총체적인 영역인 학교, 즉 학문, 국가, 정치, 교회, 종교로 한 것입니다. 이것을 딱 무자르듯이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연관을 시키면 관련이 있습니다. 믿음은 학교에 관련된 거고요. 아무래도 국가의 영역은 이 소망에 대한, 그리고 교회, 사랑에 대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각각 지혜의 선지자, 의의 왕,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과 관련이 됩니다. 코메니우스 인간사의 개선 가능성을 그리스도로부터 출발하며 그 개혁의 실제적인 실행은 그리스도인들의 동력을 요구한다고 말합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신협력설이라는 오해를 코메니우스도 받게 되는데요. 그 부분은 아까 앞전에 교수님께서 풀어주신 것 같습니다. 특별히 범세계적인 보편 종교를 제안하고 있는 범개혁론 13장에서 코메니우스는 믿음, 사랑, 소망이라는 거룩한 삼중주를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편이란 말이 판이라고 하는 헬라에서 왔고 유니버설이라고 하는 영어로 번역이 될 수 있는데 그것을 또 한 크라우스 샬러 같은 교수님들은 이것을 유니버설, 그래서 uni로 돌아가는, 그러니까 일자로 돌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어떤 범신론적 개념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 한 분이신 하나님으로 돌아가는 개념으로 코메니우스가 이 판이라고 하는 개념을 썼다, 이렇게 주장하시기도 합니다. 이런 언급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보편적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과 그에 속한 모든 것을 품으면서 서로 연결되어 있는 살아있는 믿음에, 그가 하나님을 지고의 선으로 따르게 하는 불타는 사랑에, 그리고 항상 그의 은혜를 누리게 하고 멸망에서 구원해주는 가장 달콤한 소망에 기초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삼중주의 본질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라는 이 삼위일체에 관한 신앙이고 하나님의 친교적 속성 내지는 대화적 속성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은 교리의 개혁 내지는 교회의 개혁을 이루었을지 모르지만 삶의 전반적인 개혁으로 이어지지 못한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가톨릭과의 논쟁의 상황에서 루터가 믿음만을 강조하고 사랑과 소망의 측면을 간과한 필연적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바울이 인용한 것은 율법 준수라는 인간의 행위 내지는 공로가 아닌 오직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믿음으로만 의롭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된다는 뜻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말하는 믿음은 사랑과 소망이 전혀 고려되지 않는 차원의 이론적이고 사색적인 믿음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일종의 정체된 교리가 아닌 생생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는 실천과 함께 가야 하고, 동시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도래를 기다리는 달콤한 소망을 간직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코메니우스는 사랑과 소망이 함께하는 믿음의 역동적 구도 안에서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실제적인 교육 방법과 내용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이 구도 안에서 성경을 해석하고 설교하며 교리를 가르치는 목회 실천을 제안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범개혁론을 통해 교회, 즉 종교의 영역을 뛰어넘는 교육과 정치의 영역까지 개혁하는 총체적이며 역동적인 개혁안을 제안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이신칭의 역동성을 되살리는 제2의 종교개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새관점 학파를 언급하면서 구원론에 있어 결국 인간의 노력이나 공로를 강조하는 율법주의로 흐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 톰 나이트와 같은 경우에도 이신칭의를 두 단계로 나눠 설명함에 있어서 신인 협력설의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반면 코메니우스는 자신의 구원론과 개혁론의 가능성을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사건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동시에 의롭게 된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는 차원을 갖게 될 수밖에 없다고 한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간의 응답과 또 사회적 책임의 차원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새 관점에서는 바울이 이신칭의를 공동체 차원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하나님 백성 되는 새로운 길을 여는 의미로 해석했다고 하지만 당시에 존재했던 노예제도와 관련된 정치적 자유의 문제에 대해서 침묵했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즉 교회 안에 갈등 문제만 머문다는 점에서 종교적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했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반면 코메니우스의 개혁론은 교회의 영역을 넘어서는 총체적이고 실제적인 이론과 실천이며 하나님을 위한 사용입니다. 특별히 정치적인 영역에 있어서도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를 뒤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평화를 선포하고 이루어 나가는 이른바 평화 정치학 내지는 소망의 정치학을 제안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제안은 이론으로 끝나지 않고 유네스코와 같은 세계적 평화기구로 구체화되기도 했고요. 여러 가지 학교 제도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지금 현재적으로 누리고 있는 현실적인 많은 제도들이 코메니우스의 제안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코메니우스는 이신칭의가 이론적이고 사색적 차원에서 머물지 않고 의인이 이 땅의 현실을 어떠한 방식으로 살아가야 하며 동시에 개혁의 주체로 무엇을 이루어 나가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가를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코메니우스 사상과 개혁론이야말로 이 시대의 신앙인이 새롭게 붙잡아야 할 또 다른 새관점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신칭의 역동성 상실에 대한 역사적 원인과 이에 대한 새관점 학파의 문제제기와 그 한계, 그리고 이신칭의 역동성 회복을 위한 새로운 길로서 코메니우스의 작품들에 나타난 삼중주를 실천신학적 관점에서 제시했습니다. 코메니우스는 형제연합교회의 전통을 이어받아 믿음만이 아닌 사랑과 소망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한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이해했습니다. 따라서 인간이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믿음으로 의로운 존재가 될 뿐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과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고 미래를 하나님의 나라로 소망하며 확장하고 완성하는 역동적 주체로 인식했습니다. 이러한 이해와 인식 속에서 그는 학교와 국가, 교회라는 인간의 총체적인 영역에 대한 역동적 개혁안을 제안했습니다. 최근 나라와 민족 간에 발생한 전쟁의 참상, 학교에서 학생들이 죽고 교사마저 자살하는 참담하게 무너진 교육의 현실, 또 여야의 극심한 대립으로 갈 길을 잃어버린 국내 정치의 현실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개신교를 비롯한 종교계의 비판적 기능마저 한국 사회에서 마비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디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만 하는가? 당시 구교와 신교의 전쟁으로 학교와 국가와 교회가 처참하게 무너진 현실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라는 거룩한 삼중주 안에서 삶의 총체적 영역을 구체적으로 개혁할 것을 제안하고 실천했던 코메니우스를 다시 돌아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